안녕하십니까, 다이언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요격 진짜예요. 이걸로 저 오늘 정품 3개를 갖고 소리를 들게 해주겠습니다. 네, 이건 먼저 칙칙하잖아 메달. 이제 뒤에 코드, 패턴 쓸 사람 쓰고요. 이거는 보노보노 정품이고요. 뒤에 코드랑 패턴, 그리고 지바냥 메달 앞에 쓸 거, 뒤에 쓸 사람 쓰고요. 1, 2, 3번인데 제가 1, 2, 3번을 보여드릴게요. 이게 있는데 이게 먼저 1번 보노보노 나올 건데 켜야겠네요. 켜서 다시
따끈따끈 소환! 따끈 홀가분이니까 한번 해볼까? 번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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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번호
보노보노 메달 소리 들고요. 그 다음에 칙칙하자는 메달.
불쾌 소환! 칙칙하잔 동주.
이 세 메달은요, 뒤에 무조건 다른 말을 하는 게 나와요. 지바냥 메달.
소환! 역시 우리는
지바냥이고요. 네, 대백과사전. 제가 세트 샀죠? 그리고 보노보노 메달은 필살기가 보노보노 필드. 네. 필살기는 보노보노 필드, 종족은 따끈따끈족이고요. 분위기를 온화하게 만드는 요괴, 아무리 화가 난 사람도 보노보노가 있으면 화가 풀리고 온순해진다. 사이즈는 180이고요.
지바냥은, 아니 지바냥 말고 칙칙하잔느. 칙칙하잔느는 필살기 칙칙포, 종족 불쾌조, 어둡고 침울한 오라로 분위기를 안 좋게 만든다. 특히 칙칙한 자신이 침울해 있으면 정도가 더 심해진다. 차의 사이즈는 140, 지바냥, 필살기는 필살양이 젤리펀치고요. 프리티족이고요. 차에 치여 세상을 뜬 고양이 지방이요. 차의 복수를 하기 위해 전력으로 덤비지만 항상 차에 치이기만 한다. 고요. 1장인데 이건 1, 2, 3번인데 뒤에다 말하는 소리가 나오죠. 시계. 제가 나중에 내일쯤인가 오늘쯤인가 그때 요겨치 이거 책 소개해드리고요. 그리고요, 제가 제일 보여드릴 무사냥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사냥 메달 뒤에 패턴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. SD 코드는, 아니 코드는 그거예요. 그 기린 도깨비 코드인데 한번 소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레전드 소환!
근데 제가 나중에 그 뭐지? 아프리카 TV도 할 거예요. 폰으로 할 건데 컴퓨터로는 한 6학년 돼서 할 건데 아프리카 TV도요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최대한 잘하겠고요. 못해도 양해 부탁합니다. 네, 김동현이었습니다. 구독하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